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간단하게 제목을 잡아봤어요. 팬심이 뭐길래, 어, 팬심이 뭐길래 주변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좋은 쪽으로 보면 팬심이 뭐길래 그 어려운 파라지기를 맡아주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아, 그거 정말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 그런 조직을 맡은 사람들을 봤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너무너무 어려운 일인데도 불구하고 어, 선뜻 맡아주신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어, 또 도대체 팬심이 뭐길래 우리가 주변에서 질투하는 마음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질투하는 마음을 봤는데 어, 이분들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굉장히 교양 있고 이러신 분인데 어쩌다 보니까 가수님과 관련만 되면 이성을 잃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팬심 중에는 여러 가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믿어주고 기다리는 마음, 진짜 사랑하는 마음, 어, 질투, 애착, 집착, 뭐 측은지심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가장 좋은 마음은 뭐 측은지심이라고 그러는데 어, 이 측은지심이 좀 지나치다 보면 상대방이 힘들어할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제가 이제 저의 팬심은 뭐였느냐 하면 무한 믿음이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가수님에 대해서 굉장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 팬들과 이렇게 만날 때 어떤 분들이 징징거리고 울고 이런 걸 봐요. 어, 사람마다 이제 성향이 있으니까 그러는데, 그래서 제가 팬들의 모임에 나가면 오히려 제가 좀 상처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제발 나한테 그런 얘기 들려주지 마세요. 전 아무 얘기도 듣고 싶지 않아요. 내가 본 거 그것만 믿고 싶어요. 제가 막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이제 그분과 좋은 사이가 돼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난 당신 그때 이해를 못했었다. 그분 저보다 나이가 한 살 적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분 성향은 그런 거였어요. 근데 저는 남들이 봤을 때 제가 굉장히 용감한 사람이에요. 어, 저 혈액형 B형인데 음, 계속 뭐 그런 말을 제가 반복했던 것 같아요. 우리 가수님 굉장히 현명하고 어, 저기 뚝심도 있는 사람이다. 우리가 믿고 기다려주기만 하면 반드시 우리에게 좋은 결과로 돌아올 것이다. 저는 계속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음, 그리고 우리 가수님이 어떤 거였느냐 하면 어, 계속 외투를 입고 나왔잖아요. 그래서 우리 팬들이 어떤 정형화된 그런 가수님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 반듯한 직장인 그런 개념으로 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께도 그랬어요. 어, 아마도 우리 가수님은 좀 상큼발랄하고 어, 뭐라 그럴까 어, 자유분방한 그런 청년인 것 같다. 어, 저는 우리 가수님 갈색머리 한 거 봤거든요. 갈색머리, 팔찌 낀 거 이런 걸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어, 굉장히 자유분방하고 멋내기 좋아하는 그런 청년입니다. 이제 이랬는데 우리 팬들이 그 불타는 트럼에서 봤던 그 이미지로 이렇게 딱 굳혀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의 생각이라는 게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어, 내가 본 것을 믿는 거죠. 내가 본 것을 믿는데, 어, 요즘 제가 어떤 것을 봤느냐 하면, 아, 카페에서, 어, 이거는 좀 팬심이 지나치다 보니까 어떤 질투? 집착? 뭐 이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분이 진짜 그 가수님과의 관계 그것만 떠나면 굉장히 교양 있는 분인데 어쩌다 보니까 그냥, 어, 그렇게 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제가 곰곰 생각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느냐 하면, 아, 저분께 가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는 기회를 드려야 되겠다. 그건 뭐냐? 어, 좋은 자리 티켓팅해서 그분에게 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래서 손 한번 잡아보는 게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가수님 손 한번 못 잡아봐가지고 그렇게 애태우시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예전에 생각해보면 저 옛날에 뭐 조용필 가수 이런 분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음, 근데 그분을 손잡아 보겠다 이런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어, 콘서트 현장에서 가서 만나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안 했어요. 근데 제가 어쩌다가 이제 그 디너쇼는 한번 가봤어요. 디너쇼 가봤는데 일본 여자들이 난리가 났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그때 어, 그게 무슨 감정인지 몰랐던 것 같아요. 모르고 지냈는데 음, 지금 좀 연세 드신 분들 가운데서 어, 팬심이 좀 지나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 하시는 그런 분들을 볼 수가 있었어요. 볼 수가 있는데 오늘도 제가 어떤 팬분이랑 한 세 시간 정도 통화를 한 것 같아요. 세 시간 정도 통화를 해서 이렇게 저렇게 설득시키려고 했는데, 아, 이게 설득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내 생각이 한번 거기로 굳혀지면 이거 생각을 바꾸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이제 이분에게도 공약 아닌 공약을 했어요. 제가 반드시 아주 좋은 자리로 티켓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서 풀어주는 수밖에 없어요. 내가 먼저 가수님 손을 잡아야지 이건 해결되는 거지. 어, 다른 사람 가수님 손잡고 막 이런 것만 봐서는 질투심만 더 생기는 거지 절대로 해결될 부분이 아니다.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음, 주변에서 뭐 나는 두 번씩 올콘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가까이서 가수님을 못 배웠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젊은 분이랑도 이렇게 통화를 해봤는데 어, 나는 뭐 이번에 계속 이 열 삼 열에서만 봤어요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퐁당퐁당 했다 그랬잖아요. 앞뒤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어, 그러면서 뭐 어, 울산에서 제일 나쁜 자리에 앉았었던 것 같아요. 나쁜 자리라 그러기는 좀 그렇지만 울산에서 제가 S석에 두 번 앉았거든요. 이렇게 평평한 곳에서 두 번 앉아 있다 보니까 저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여기 뭐 하러 왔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너무 그냥 같은 공간에 뭐 우리 같은 공간에만 있으면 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아, 막상 그렇게 말씀하셨던 분들도 좀 이렇게 감이 떨어지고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가수가 아닌 다른 사람이었을 경우에는 그냥 노래 즐기고 그 이제 대형 화면에 나오는 이런 것만 봐도 됐는데, 어, 누구는 뭐 손을 잡아봤다, 앞에서 봤다 막 이러는데 나한테는 정말 꿈 같은 얘기다 보니까 이렇게 저 애가 타고 어, 진짜 질투도 나고 막 이제 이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앞에 계신 분 뒤로 좀 가시고 뒤에 계신 분 앞으로 좀 오시라고. 근데 주변에 그런 조절을 굉장히 잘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물론. 근데 이제 그건 한두 명이고, 어, 뭐 나는 올콘을 두 번 했는데도 멀리서만 앉아 있었던 이런 분들은 정말 애가 타는 일이에요. 어, 스물, 스물세 번이나 갔는데도 가수님을 가까이서 못 봤으면 오십 번을 가도 가까이 못 볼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망을 넘어서 절망까지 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다음번에는 이런 분들에게 좀 좋은 자리를 한번 끊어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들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이제 콘서트 티켓팅 이렇게 하면서 다시는 여기에 끼어들지 말아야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이제 주변 상황 이런 거 보면 어, 또 끼어들어야 되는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아, 도대체 팬심이 뭐길래, 팬심이 뭐길래 보이지도 않는 거고 어떻게 측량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이제 가수님이 어, 영웅아 사랑해 그러면 제가 더요 이러고 이제 처음에는 그렇게 끝났어요. 그 다음에 제가 더요 제가 더요 막 계속 가잖아요. 제가 더 많이 사랑한다고요 막 이렇게 갔는데 어, 너무 아름다운 말이에요. 내가 더 많이 사랑해요. 그런데 우리 팬들 간에 어, 옆으로 이렇게 그 내가 제일 많이 사랑해 이게 어려운 것 같아요. 내가 가수님을 제일 많이 사랑하는 줄 알았는데 내 주변에 보면 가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가수님을 기다리는 동안 어 제가 오늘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막 연세 드신 분들이 어 뭐 울었어요 뭐 막 그런 얘기를 할 때 저는 사실 그거 이해를 못했어요. 이해를 못했는데 오늘에서 조금 이해가 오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저는 이제 핑계 삼아서 강남대로 가서 어 이런 분들 뭐 못 하시는 분들 팬카페 가입도 시켜드리고 멜론도 해드리고 이러면서 정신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분들 중에 또 저한테 막 전화해서 뭐라 그러고 이러신 이러면서 저 나름대로 이게 약간의 봉사를 하면서 바쁘게 지내느라 어 그런 아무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게 안 되시는 분은 집에서 유튜브에 의지하고 어 멜론이 뭐 되시는 분도 있고 안 되시는 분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더 많이 가수님한테 집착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마음을 나누면서 있었고 이분들은 한쪽에 집착해서 있었기 때문에 더 절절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오늘도 그런 말을 했거든요. 팬카페 힘은 칠십 대다. <laughs> 칠십 대 팔십 대가 온 힘을 실어주는 거고, 물론 우리 카페 회원이 젊으면 좋아요. 오십 대, 육십 대 가면 좋은데 또 우리 오십 대, 육십 대가 못하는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또 칠십 대, 팔십 대예요. 그분들의 역할이 있었어요, 분명히. 이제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좋은 자리로 좀 가셨으면 좋겠는데, 아, 그걸 뭐 한두 사람이 양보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어, 이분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나 죽기 전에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데 그게 참 어려운 일이고, 이제 가수님도 그 사정을 알기 때문에 어, 좀 음, 소규모로 팬미팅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 우리가 좀 기다려주면 될 것 같아요. 가수님은 우리들의 사정을 다 알고 있으니까. 다 알고 있으니까 좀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이십삼 콘을 했는데도 가수님을 가까이서 못 봤다. 음, 참 마음이 아프네요. 마음이 아프고 제가 어떻게든 도와드리고 싶은데 제 힘이 거기까지 닿을지는 모르겠어요. 아, 이런 마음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닿았으면 참 좋겠는데 애타는 마음 충분히 이해하니까 아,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뭐 옆에서 가수님 봤다고 막 자랑하면 어, 그래 부럽다. 나도 언젠간 그런 날이 오겠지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아, 막 나한테는 이런 절대로 올 수 없는 일처럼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절대로 희망 놓지 마시고요. 어, 기다리다 보면 나에게도 좋은 날이 오니까 아, 이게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모르죠. 또 팬미팅 할 때는 가수님 어떤 묘책을 쓸지, 또 연세 드신 분을 우선적으로 어, 배정해 줄 수도 있으니까 어, 절대로 기대 놓지 마시고요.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고 이렇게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제가 말만 해도 조금 수그러들죠. 그쵸? 어, 내 마음을 이해해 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굉장히 많이 위안이 되는데, 아, 자꾸 보니까 뭐 조금 어떻게 하는 니들만 맨날 앞에 가고 나는 뒤에 하고 이래서 좀 애가 타실 것 같아요. 애가 타는 마음 충분히 이해하고요. 가수님도 그런 분들에 대한 배려를 절대 놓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좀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대체 팬심이 뭐길래 보이지도 않는 것이 이렇게 애를 태우는지 모르겠어요. 음, 이제 좀, 어, 이 여름이 가기 전에 우리 만나자고 그랬으니까 좀 느긋하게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